아름다운 신앙. 나 자신이 그분께 가장 사랑받는 존재임을 깨닫고 살아왔던 시간들이 얼마였던가. 진정 그분을 존중하며 경외함으로 사랑을 고백하며 그분 이름의 영광을 높이 높이 찬양하며 경배하였던 시간들이 얼마였던가. 아름다운 신앙은 나를 찾아오시는 그분을 순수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그분의 고결한 사랑과 매 순간순간 공급해 주시는 넉넉한 은혜를 반짝이는 눈빛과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것. 가끔씩 나의 유약함으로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품에 안아주시면서 용서해 주시고 말씀으로 교훈해 주시는 그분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칠일 주일 청리 김동환 목사.